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플 전문 리뷰 채널 앱과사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은 뭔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어플은 한 번의 터치로 사진의 불필요한 부분을 사라지게 하는 터치 리터치 어플입니다.
그럼 스마트폰에서 포토샵의 도장 툴을 이용할 수 있는 어플인가 봐요.
네, 그러나 이 어플도 유료라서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가 먼저 사용해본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시작해 주시죠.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기능은 개체 제거입니다.
개체 제거만으로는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지우는 거예요?
이 어플을 사용하는 이유는 사진 속 지우고 싶은 부분을 없애는 데에 의미가 있는데, 먼저 브러쉬 기능을 이용해서 원하는 부위를 터치해서 색칠을 합니다. 그러고 난 뒤 오른쪽 하단에 Go 버튼을 누르면 원하는 부위를 프로그램이 저절로 보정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브러쉬 대신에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울 영역을 선택하고 Go를 누르는 게 생각보다 불편한 것 같은데 그냥 선택만 해서는 안 되나요?
그건 잠시 뒤에 별도의 기능이 있으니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브러쉬로 범위를 칠했는데 잘못 지정한 부분이 있다면 지우개로 해당 부분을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설정 버튼을 통해 브러쉬 그리고 지우개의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잘못 선택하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 기능은 반드시 필요해 보이긴 하네요.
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기능은 바로 빠른 복구입니다.
그럼 혹시 이게 제가 아까 원했던 한 방에 원하는 영역 지울 수 있는 기능인가요?
네, 맞아요. 개체 제거의 브러쉬 기능이랑 같은 기능인데 브러쉬로 범위를 지정하고 손을 떼는 순간 자동으로 Go가 실행되는 그런 기능입니다.
아니 근데 민희씨, 하필이면 저렇게 모양을 선택하시면 어떡해요?
음란마귀가 씌었나?
<laughs> 신속하게 할 수 있지만 실패의 확률이 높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네, 굳이 개체 제거도 오래 걸리지 않는데 이걸 써서 더 빠를 필요가 있나 싶은데 저는 비추입니다.
그래요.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으니까요.
네, 다음 기능은 라인 제거인데요.
그럼 이거는 전기줄이나 이런 선들 지우는 기능이에요?
네, 제가 제일 최애하는 기능인데 요즘 어딜 가나 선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저처럼 또 수전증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참 좋은 기능일 것 같네요.
네, 그냥 선을 쓱 대충 쓱 하고 지나가기만 하면 선을 알아서 선택해서 지워버립니다.
너무 좋네요, 이거.
마지막은 이제 복제 도장 기능입니다.
포토샵에서 도장 툴은 특정 영역을 선택해서 원하는 곳에 이제 덮어 씌우는 기능이죠. 보통은 사진에서 이제 피부 트러블을 지우는 경우에 대부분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포토샵의 도장 툴과 같은 기능인데요. 사용 방법 또한 같습니다. 복사열 범위를 딱 찍어 놓고 그 다음 터치로 쓱쓱쓱 문지르면 그 주변을 복사해오는 방법이죠.
어우, 이거 어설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그쵸? 혹시 과하게 넘친 부분이 있다면 지우개 툴을 선택해서 다시 그 부분을 쓱쓱 지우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이것도 괜찮네요.
그럼 이 어플의 기능은 이제 대부분 알아본 것 같으니까 이제 총평 해볼까요?
네. 제가 솔직히 이 어플은 사용한 지 한 1년 정도 됐는데 매일 쓸 일은 없으나 본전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그런 어플이라고 생각하고 사진을 좋아하고 저같이 SNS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구매를 적극 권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진을 찍다 보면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꼭 있다 보니까 그걸 지워줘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돈은 물론 아깝지 않지만 이 어플을 좀 제가 인터넷 웹 검색을 해보다 보니까 무료 앱으로 유사 어플이 있던데 안정성이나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성이 있으니 그냥 2,500원, 안드로이드는 아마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유료 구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터치 리터치 어플 소개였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 절실히 필요한 시기입니다. 더욱 노력해서 제작하도록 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